요게 에이치 투오가 물이지, 물. 물은 수소 두 개랑 산소 하나로 돼 있는데 수소가 가벼운 수소도 있고 무거운 수소도 있어. 중성자 개수가 더 있어가지고 가벼운 수소, 무거운 수소가 나눠지는데 무거운 수소는 중수소, 가벼운 수소는 그냥 수소라고 부르는데 이 물이 수소 때문에도 무게가 나갈 수 있지만 산소도 사실은 동위원소라고 해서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산소가 원래 주기율표상에서 봤을 때는 헤헤 리베 비키니 오픈에 해가지고 팔 번이야, 팔 번. 얘가 원자번호 팔 번이고 질량수는 십육인데 이 산소가 질량수 십육짜리 말고 이 질량수가 일종의 얘네들의 무게를 결정하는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산소가 십육짜리랑 십팔짜리랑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무게가 다른 두 원소의 관계를 동위원소라고 그래. 동위원소. 주기율표상에서 위치가 같은 애들 이런 뜻. 그래서 동위원소는 화학적 성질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물을 만들 때 얘가 물을 만드나 얘가 물을 만드나 똑같은 물이야. 무게만 다른 거야. 맛도 똑같아. 그래서 동위원소는 화학적 성질이 똑같은 물리적 성질만 다른 애들이 동위원소인데 쉽게 말해 얘는 십육짜리 십팔짜리니까 얘가 어쨌든 조금 무거워. 십팔짜리가. 오케이? 그래서 물도 십육으로 된 애, 십팔로 된 애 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물 자체도 십육으로 된 물, 십팔로 된 물. 중요한 건 둘 다 우리가 먹었을 때는 그냥 물이야. 구별 불가능한. 잘 봐, 잘 봐. 이 물의 일생을 따질 건데 다 쓰면 되지만 귀찮아. 그리고 대부분 다 생략하기 때문에 얘랑 얘 물을 따질 건데 얘만 쓸 거예요. 얘만. 자, 뭔 소리냐? 야, 십육 오가 날아갔어 이러면 누가 날아간 거냐면 물이 날아간 거야. 알았지? 우리끼리 약속 이런 거야. 십육 오가 날아갔다 이러면 얘 혼자 날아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날아가는 건데 약간 줄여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 오케이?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이 그림을 기억해 주면 돼. 그림을. 자, 요렇게 해서 육지, 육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바다. 바다 느낌 안 날 때는 여기다 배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자, 육지랑 바다를 그린 다음에 물이 십육 오를 가진 물하고 십팔 오를 가진 물이 있는데 잘 생각을 해봐. 원래 온도가 높던 낮던 간에 심지어 추운 날에도 증발은 일어나요. 그러니까 물이 증발을 해서 슝 하고 하늘로 날아가는데 얘는 가벼운 물이고 얘는 무거운 물이니까 얘가 조금 덜 증발하고 얘가 더 많이 증발해. 기온이 만약에 올라가 버렸어. 그러면 증발이 더 잘 일어나겠지. 그럼 기온이 올라가서 증발이 잘 일어나는데 십육 오를 가지고 있는 물은 원래 증발이 많이 됐기 때문에 증발이 많이 안 늘어요. 원래 증발이 많이 됐기 때문에. 이해돼? 너네가 그렇게 되겠지. 공부를 원래 잘하다 보니까 공부를 해도 조금밖에 실력이 안 오르는 거야. 그래서 실력이 안 오르는 거야. 힘을 내. 근데 너네가 완전히 바닥이야. 그럼 좀만 해도 실력이 팍팍 오르지. 그러니까 실력이 안 오르는 사람은 힘을 내세요. 본인 실력이 생각보다 높은 걸 수도 있어. 하지만 계속 정진하면 오르긴 오를 거야. 힘을 내. 맞지?
근데 이 십팔 호 같은 경우는 증발이 잘 안 됐었는데 따뜻해. 그러니까 이제 증발량이 그렇다고 이렇게 늘어나는 건 아니고 평소보다 많이 늘어나는 거야. 그러면 대기 중에 십육과 십팔의 비율을 생각해봐. 평소에는 십육 오분의 십팔 오의 비율이 어떤 특정 값이었어. 얘분의 얘로. 근데 기온이 따뜻해져서 얘가 늘어나는 것보다 얘가 더 많이 늘어났으니까 얘보다 얘가 큰 값은 아닌데, 가분수는 아닌데 원래 값에 비해서 요 빨갱이 빨갱이 이랬다가 얘가 커지는 정도보다 얘가 커지는 정도가 더 커졌으니까 십육분의 십팔 값이 기온이 올라가면 이 비율 값은 커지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대기 중에 있는 물의 비율이 비가 돼서 내려서 육지에서 빙하가 돼요. 그럼 옛날의 하늘은 우리가 맡아볼 수가 없는데 옛날의 빙하는 긁어서 분석할 수 있거든. 그럼 특정 빙하를 분석을 했는데 십육분의 십팔에 대한 비율 값이 꽤 큰 편이야. 그러면 요 빙하가 만들어졌을 때 따뜻했다는 걸 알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알아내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바닷속에서는 산호, 자, 산호가 살고 있는데 얘네들은 요런 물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자기 몸을 만들어야 돼. 근데 산소들이 쭉 해서 비율이 평소에 비해 얘가 더 많이 줄어버리니까 바닷속에 있는 십육 오분의 십팔 오의 비율은 기온이 올라가면 감소하는 거지. 반대가 될 테니까. 근데 바닷속에 있는 해양생물들, 조개 껍데기라든지 이런 애들이 저 원소들을 이용하기 때문에 얘네가 꿀꺽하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자기 몸을 구성하거든. 그리고 죽어버려. 그러면 옛날 바다는 우리가 떠마, 떠볼 수가 없지만 옛날에 죽었던 생물체들은 화석으로 분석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옛날 화석들을 분석해보니까 어? 십육 오분의 십팔 호의 비율이 작아. 그 말은 따뜻한 뜻. 그러니까 이제 결국 둘이 반대인 거지. 하늘편, 바다편 서로 반대인데 하늘하고 같은 편이 빙하고 바다하고 같은 편이 해양생물이고, 그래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과거 기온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